예, 오늘 우리 성경통독 이십이 일째입니다. 오늘 읽어야 될 말씀이 역대상 십일 장에서 십오 장 말씀, 시편 팔 편, 십구 편, 이십구 편, 육십오 편, 육십팔 편, 백삼 편, 백팔 편, 백삼십팔 편입니다. 그리고 역대상 십육 장 말씀입니다. 어, 역대상 십일 장에서 십오 장 말씀은 사무엘하 일 장에서 팔 장 말씀과 같은 내용입니다. 어, 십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다윗의 군대를 기록하고 있고, 십삼 장에서 십오 장까지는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을 피셔서요, 역대상 십삼 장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역대상 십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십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과정에서 웃사가 죽임을 당합니다. 법궤는 수레에 실어오는 것이 아니라 레위 지파의 고핫 자손이 어깨에 매야 합니다. 그런데 수레에 실어 오다가 참변을 당합니다. 어깨에 매야 한다는 것을 이들이 몰랐을까? 알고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하나님의 궤를 메고 와야 된다는 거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고 했습니다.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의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곳에서 치시니, 특별히 이 부분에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이 부분은 밑줄을 쳐두시길 바랍니다.
그가 거기 하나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것을 베레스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삼만 명을 모아서 그들과 함께 법궤를, 언약궤라고 불리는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올 계획을 세웁니다. 다윗은 법궤를 메어 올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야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웃사와 아히오가 법궤를 새 수레에 싣고 나옵니다. 이 법궤를, 언약궤를 어깨에 매야 한다는 것을 다윗이 알고 있는데 이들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나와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새 수레에 실은 이유가 무엇일까? 소가 끄는 이 수레에 실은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질문하면서 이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수레 앞에는 아히오가 섰습니다. 뒤에는 웃사가 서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소들이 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웃사가 법궤를, 언약궤를 붙잡습니다. 그리고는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면 웃사의 잘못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하여 우리가 고민하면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법궤를 매지 않아서 죽임을 당한 것이라면 아히오도 죽임을 당해야 됩니다. 근데 법궤를 매지 않았기 때문에 죽임을 당했다. 그 이상의 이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만져서 죽임을 당한 것이라면 이들이 이 법궤를, 언약궤를 수레에 옮겨 실을 때 이미 죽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만져서 죽임을 당한 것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웃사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죽임을 당해야만 했을까? 소들이 갑자기 뛰고 그리고 웃사가 손을 들어서 법궤를 만졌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새 수레로 법궤를 옮기려고 계획했던 것부터가 문제입니다. 새로운 수레, 수레, 뭐 지금으로 얘기하면 새로 나온 자동차, 좋은 자동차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새 수레에 법궤를 옮기려고 했던 것부터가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다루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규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법이 있습니다. 그 뜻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내 방법으로 하나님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 생각이, 내 방법이 더 옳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법궤를 어깨에 매려면 매는 사람만 네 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최신 기술과 최신 방법을 동원해서 소가 끄는 수레에 법궤를 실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필요 없지요. 요즘으로 얘기하면 최신식의 방법과 최신의 기술로 법궤를 옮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네 명의 사람들이 필요 없는 것이에요. 이들은 최신의 방법으로 주님을 섬기고 싶었던 마음이었을까? 아니면 자신의 집에 이 법궤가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있었다라는 것을 자랑하고 싶었을까? 그것도 아니라면 자신들이 뭔가 특별하다는 것을 드러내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일까? 근데 앞에 있는 아히오는 죽지 않고 뒤에 있는 웃사가 죽었습니다. 웃사는 수레를 만들어서 자신이 뒤에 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소 앞에 서는 것보다도 법궤 있는 바로 뒤가 주목을 받는 자리입니다. 소들이 뜁니다. 보고 있는 사람들이 놀랐을 것입니다. 근데 웃사는 손을 들어서 법궤를 붙잡습니다. 사람들을 안심시킵니다. 이 행위가 어떤 행위일까요? 지금 법궤를 그 수레에 실었다는 것은 그냥 실지 않았습니다. 안전하게 실었어요. 붙잡지 않아도 되는 상황인데 소가 뛰니까 이 법궤를 붙잡았어요. 손을 들어서 법궤를 붙잡았습니다. 법궤는 내가 보호하고 있다는 자기 의식의 표현입니다. 법궤와 내가 가진 특별성을 나타내 보이는 행동입니다. 이 법궤는 오랫동안 우리 집에 있었고 나와 특별한 관계이고 그리고 우리 집안이 내가 이 법궤를 보호하고 있었고 지금도 보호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특별성을 내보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모여있는 사람들이 삼만 명입니다. 그 삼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드러내고 싶고 자신이 그동안 법궤를 보호하고 있었다는 것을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나는 하나님과 이런 관계다. 나는 하나님과 이런 특별한 수준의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을 보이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웃사의 죽음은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인간 욕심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여겨집니다. 내 방법과 내 생각대로 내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다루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 말하는 이 종교성이 강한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고 하나님을 다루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보호하고 있다, 내가 하나님을 지키고 있다고 하는 그 오만함에 대한 심판입니다.
다윗이 웃사가 죽은 곳의 이름을 베레스웃사라고 하였습니다. 이 베레스웃사라고 하는 뜻이요, 이 베레스는 깨트린다는 뜻이고 웃사는 힘과 능력이라는 뜻입니다. 이 웃사라는 사람, 그 이름 자체가 자기 힘이 넘치는 사람이에요. 자기 능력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그것을 베레스했습니다. 하나님이 베레스 하셨어요. 깨트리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힘과 능력을 깨셨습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이 베레스 웃사입니다. 내 힘과 내 능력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 하나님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다루면서 나를 드러내고 싶은 인간의 야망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나님을 보호하고 있다고 하는 그 오만한 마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우리 내면에도 웃사가 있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나님을 다루려고 합니다. 내 힘과 내 방법으로 하나님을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힘자랑, 내 능력 자랑하고 싶은 마음들이 우리의 죄성입니다. 그것이 깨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베레스 웃사가 필요합니다. 내 힘이 깨져야 합니다. 내 야망이 죽어야 합니다. 베레스 웃사의 사건이 필요합니다. 나의 힘과 능력이 깨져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베레스 웃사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의 자아의 죽음입니다. 내 생각과 내 방법의 죽음이고 내 힘과 내 능력의 죽음입니다. 내가 죽어야 주님이 드러나십니다. 내 힘과 내 능력이 죽어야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읽으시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베레스 웃사의 사건이 내 내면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과 내 능력이 베레스 웃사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서 주님을 다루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을 온전히 섬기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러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읽게 되는 시편들은 정확하지는 않지만 다윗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게 됨으로 인해 감격과 기쁨이 넘쳐 하나님을 찬송하는 시들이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이 시편은요, 우리가 드릴 수 있는 훌륭한 기도문입니다. 찬송의 고백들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오늘 시편을 읽으실 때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송하는 마음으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시편 팔 편 말씀 볼까요? 시편 팔 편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자, 시편으로 가셔서요. 팔 편 말씀 보겠습니다. 삼 절과 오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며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시편 팔 편 말씀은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주제이기도 한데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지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생각하시며 돌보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사람이 되셔서 사람을 구원하셨습니다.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 앞에서 감격하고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그 사랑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전적으로 우리를 맡겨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존재입니다. 시편 십구 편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혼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씨에스 루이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편 십구 편은 가장 위대한 시편이며 세상 최고의 서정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하이든의 천지창조 이 교향곡의 배경이 되는 말씀도 시편 십구 편 말씀입니다. 시편 십구 편은요, 하나님이 천지 만물과 말씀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계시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이 천지 만물 그리고 말씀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두 가지 귀한 선물 기억하시면서 시편 십구 편 말씀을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이든의 천지창조를 들으시면서 또 시편 십구 편을 읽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여유가 있으시면 그런 시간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 삼 절과 오 절까지 말씀만 보겠습니다. 이십구 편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있음이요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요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시편 이십구 편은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고 있는데 자연 속에 존재하는 주님의 영광의 소리에 대해서 삼 절부터 구 절까지 일곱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소리, 하나님의 소리, 주님의 소리에 대해서 일곱 번 반복하고 있는데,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소리를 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들린다. 하나님이 자연 속에 하나님의 소리를, 하나님의 음성을 두셨습니다. 그런데 그 소리를 기록하여 우리에게 주셨어요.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도는 성경을 통해 주님의 소리를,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육십오 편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읽어야 될 말씀 시편 육십오 편 말씀 구 절과 십 절 말씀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시편 육십오 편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에 대한 감사 찬양입니다. 먹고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먹고 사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은 주님의 택하심이고 주님의 집에 초대를 받는 것입니다. 주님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교회에서 예배하게 하시고 찬송하신, 하게 하시는 일이 가장 축복된 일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먹고 사는 것도 복입니다. 먹고 사는 것보다 더 큰 복은 주님의 택하심입니다. 그것보다 더 큰 축복은 주님의 집에 초대를 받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것과 더불어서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신앙생활 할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주님이 주시는 축복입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여러분들 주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 말씀 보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으로 가셔서요. 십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셀라. 셀라는 잠시 멈추어서 묵상하라고 하는 뜻으로 여겨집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시편 육십팔 편은 하나님이 주신 승리에 대한 찬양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해 주셨고 모든 적들을 이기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짐을 져 주십니다. 우리가 싸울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대신 싸워주시고 그리고 이기게 하십니다. 그래서 시편 육십팔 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신앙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맡겨드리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기억하십시오. 신앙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이다. 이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백삼 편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백삼 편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만 보겠습니다. 시편 백삼 편 삼 절과 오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예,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는 것이 신앙의 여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나의 신앙의 수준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믿지 않거나 섬기지 않으면 벌을 내리고 심판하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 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삼 편에서 다윗은 좋으신 하나님을 이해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요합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고 우리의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백팔 편 말씀 가겠습니다. 시편 백팔 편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시편 백팔 편은 전쟁을 하기 전에 다윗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싸워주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시입니다. 하나님 이번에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의 시인데, 이 시편 백팔 편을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수많은 전쟁이 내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많은 염려가 나를 이리저리 흔들지라도 나는 오직 한 마음이며 그 마음을 버릴 수 없습니다. 나는 마음을 정했고 단 한 가지 결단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변덕스러운 나의 본성을 정복하셨기에 이제 나는 분명하고 확고한 마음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팔, 백팔 편은 이걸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마음은 요동을 칩니다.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믿었다가 믿지 못했다가 그리고 평안했다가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이러한 나의 본성을 정복하셨기 때문에 나는 이제 분명하고 확고한 마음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히 말하면 내 마음은 요동쳐도 하나님은 불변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시편 백팔 편의 내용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편 백삼십팔 편 말씀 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만 제가 읽겠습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이 시편 백삼십팔 편은요, 기도에 응답해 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찬양입니다. 주님이 우리 기도에 응답하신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영혼에 힘 주시고 강하게 하시는 분도 주님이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없음과 우리의 능력 없음을 인정하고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합니다. 주님께 모든 짐을 맡겨야 합니다. 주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 자랑하려고 하나님을 우리가 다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전적인 순종과 전적인 믿음입니다. 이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우리 영혼에 힘 주시는 주님 때문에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